안녕하세요. 방랑트럭입니다. 지금 방랑트럭이 지나가고 있는 이 도로는 경기도 여주시 산북면에 위치한 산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화물 콜바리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시간에 쫓겨 살듯이 방랑트럭도 항상 그렇게 시간에 쫓겨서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한가한 도로는 고즈넉함이 느껴지는 게 온 산에 단풍이 물들어가는 그러한 경치를 보며 몸은 운전을 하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고즈넉함을 느껴봅니다. 오늘은 어제 무리를 했는지 일찍 야상을 싣고 퇴근을 할 그런 예정입니다. 오늘 야상으로 상차한 제품은 건설 현장에 사용되는 합벽 지지대와 그 부속품이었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있는 부분이 합벽 지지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실은 것은 그 부속품이고요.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저렇게 상차를 한 데에는 이유가 있죠. 모든 분들이 무거운 짐은 뒷바퀴의 중심이 걸리도록 그렇게 상차를 하듯이 방랑트럭 역시 같은 방식으로 상차를 합니다. 그러나 무거운 짐도 사람에 따라 그 상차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앞짐으로 실는 경우가 있고 저처럼 뒷짐으로 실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러나 저러한 짐은 무거운 짐이 뒷바퀴에 걸리도록 그렇게 실는 것이 방랑트럭은 운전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핸들도 가볍고요. 야상을 하차하기 위해 평소와 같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웬걸 막상 현장에 도착을 해보니 오 톤 두 대, 삼 점 오 톤 한 대, 그리고 저 이렇게 앞에 세 대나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방랑트럭은 나름대로는 현장에 약속한 시간보다 항상 일찍 도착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차가 앞에 많이 밀려 있네요. 방랑트럭이 뛰어다닌다고 하면 저 앞에 온 세 대들은 방랑트럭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날아다니는 그런 셈이죠. 우스갯소리로 뛰는 자 위에 나는 자, 이런 거 아닌가요? 건설 현장에서 자재를 하차할 때 요즘은 수작업, 일명 까대기라고 하죠. 까대기로 하차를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죠. 대부분이 크레인 또는 지게차 이런 장비를 사용하여 하차를 합니다. 현장에 크레인이 도착을 했는데 크레인은 위에 보이는 전선이 간섭이 돼 가지고 크레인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 없다 이렇게 실갱이를 하다가 결국은 크레인으로 내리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찌 보면 일이 거꾸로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차라리 합벽 지지대를 지게차로 내리고 합벽 지지대 부속을 크레인으로 작업을 했어야 할 건데 말입니다. 그러한 생각은 오로지 방랑 트럭의 생각일 뿐 화주에게 이야기할 그러한 상황은 못 됐기에 속으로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만약에 방랑 트럭이 나서서 콩이네 팥이네 이걸 먼저 내려야 된다 저걸 먼저 내려야 된다 라고 간섭을 했다가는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도 그렇죠. 예전에도 이와 비슷한 경험이 있거든요. 화주에게 분명히 공손하게 이걸 먼저 내리면 안 될까요? 저걸 먼저 내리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화주는 뭐가 비틀어졌는지 아니면 공사 공정상 그랬는지는 몰라도 아무튼 저보다 늦게 온 차를 먼저 내리고 제 차를 늦게 내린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오더라도 그냥 꾹 참고 있는 그런 게 신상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어제 야상을 하차하면서 생긴 에피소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제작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을 하면, 같은 짐을 상차를 하더라도 같은 짐 중에 무거운 짐이 뒷바퀴의 중심이 걸리도록 그렇게 상차하는 것이 운전하기 편하다라는 것과, 낄낄 빠빠라고 낄 때와 빠질 때를 확실히 구분을 해서 함부로 나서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은가라는 이 두 가지가 오늘 영상의 주제입니다.